안녕하세요, 기차트입니다. 지금 for문을 어느 정도 익히셨고요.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응용을 하는 것을 또 해봤고, 이제는 while문을 사용해서 이제 뭘 해볼 텐데, 이제 while문 자체의 그 사용 빈도는 for문에 비해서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뭘 while문을 더 좋아해서 잘 쓰는 사람들도 있지만, 일단 for문으로서 거의 모든 거 for와 foreach로 많은 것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while문은 이제 조금 더 다른 용도로 좀 사용하니까 이제 이 부분을 설명드리기 전에 일단은 뭐 while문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한번 그냥 확, 확인, 아, 뭐 스스로 알고 있는 거에 대해서 확인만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일단은 while의 기본만 한번 익히고, 제 기본 그 목표가 그러니까 unity 자체를 뭐 능숙하게 사용하고 이런 것보다는 일단은 이 게임을 만들면서 만드는 것을 통해 이제 프로그램의 기본을 익히자가 이제 기본 목표니까요. 이제 거기에 대해서 맞는 부분만 하고, 그 다음에 아마 어, int x란 거를 일단 한번 일로 한번 선언을 해볼게요. 그리고 이제 while x가 십보다 작다면, 일이니까 십보다 작은 건 참이겠죠? 그러니까 참일 동안은 계속 진행을 하는데, 이거를 debug 점 로그로 찍고 x 값을 계속 찍습니다. x 값을 찍고 뭐 이렇게 해볼까요? x는 플러스 x다 뭐 이렇게 찍으면 친절하게 해놓고, 그 다음에 이거를 그냥 이대로 실행을 하면 이게 아마 무한 반복에 빠져요. 그러니까 while문 항상 하면 가장 많은 하는 실수가 이제 무한 반복에 빠지는 건데, 그래서 뭐 많은 경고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많이 읽으셨을 거예요. 만약에 책 같은 걸 찾아보셨다면. 그래서 항상 잊어먹지 마시고 x가 참이 되는 조건을 항상 어, 무한문을 빠져나갈 수 있는 조건을 잘 선-, 생각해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while문이 좀 살짝 뭐 뭐랄까 좀 조심스럽죠, 어떤 상황에. 그래서 저 X, 그래서 for문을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를 요 상태에 지금 스타트를 한 번만 실행을 해야 되죠. 한 번만 실행을 해놓고 요거를 예, 이제 이 어떤 아이고 저는 이렇게 함수 잊어버린 함수가 있다는 거죠. 이제 요렇게 이렇게 넣으시면 while test란 걸 이제 카메라 아무 아무 object 하나 넣고 실행하시고 실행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구가 될 때까지, 그러니까 십이 되기 전까지 실행을 쭉 하는 반복문이 실행됩니다. 네, 이제 요렇게 하는 게 이제 while문이고 어, 지금 네, 그렇게 이제 선택이 돼 있고요. 뭐 요 정도만 일단은 알고 계시는 게, 그러니까 너무 복잡한 지금 뭐 기능 자체를 while문에 뭐 do while 이런 것도 있는데 저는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, 일단은. 그리고 그리고 많은 기능을 배우면 또 제가 하고자 하는 그런 부분에가 쉽게 가장 최소한의 그 문법으로 하나씩 하나씩 기능을 수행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벗어나는 내용이라서 뭘 하기가 좀 조심스럽긴 해요, 사실은. 그리고 while문의 기본적 문법에 대해서 뭐 설명하는 뭐 수많은 강의들이 있기 때문에 굳이 제가 해야 할까? 지루하지 않으실까? 뭐 이런 생각도 갖고 있고요. 그래서 오히려 while문을 활용해서 어떤 것을 할 수 있는지 문법 자체보다는 사실은 문법을 배우면서 문법을 갖고 이걸 갖고 뭘 하지? 이제 요게 할, 요거를 할 때가 좀 막막하거든요. 이제 그런 거를 다음 시간부터 state machine을 한번 만들어 볼 것 같아요. 이제, 이제 뭐 while문을 배우셔서 state문을 만든다는 게 사실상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. 근데 하지만 if문과 for문을 어느 정도 익히시고 while문을 기본을 이런 구조를 이해하신다면 이제 한번 해보 도전해 보실 수 있는 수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요것을 통해서 어, 얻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한번 도전하기를 권해드리고 만일에 while문이나 for문에 대해서 좀 부족하시다 싶으시면 제가 다른 강의를 정리를 한번 해볼 거기도 하고 아니면 뭐 다른 강의 뭐 그런 또 근본적인 문법에 대해서 한 동영상도 많으니까 한번 이것저것 찾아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네, 감사합니다.